안녕하세요, 휘게입니다. 제가 이번에는 제가 했었던 다이어트 이야기에 대한 영상을 가지고 왔는데요. 저는 일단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지금 상태를 먼저 말씀드릴게요. 원래 반년 정도 전까지만 해서 해도 살이 갑자기 많이 늘어가지고 오십육 킬로그램 정도까지 쪘었는데 지금은 사십구까지 뺀 상태고요. 계속 빼고 있는 상태예요. 목표는 사십칠, 사십육까지 빼는 게 목표고 지금까지 빼왔던 다이어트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저는 일단 식단 조절을 하는 걸 진짜 힘들어하는 사람이라서 음식에 대한 욕심도 많고 과자 같은 거를 뜯으면은 끝을 봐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진짜 하기 좀 힘들었어요. 그리고 뭔가 내가 먹고 싶은 걸 못 먹는다는 그 스트레스가 정말 컸고, 근데도 마른 몸을 좋아하다 보니까 압박감을 잊을 수 없지만 먹고 싶은 건 먹어야 하는 그런 딜레마 속에서 계속 실패를 반복을 했었단 말이죠. 근데 이번에 제가 처음으로 사십구를 찍으면서 되게 느낀 것도 많고 제가, 어, 했었던 다이어트 규칙에 대해서 여러분도 들어보시고 좀 맞을 것 같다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됐어요. 진짜 보통에서 마름으로 가는 게 진짜 힘든 거 아시죠? 좀 살집이 많이 있었을 때는 일, 이 킬로그램 빼는 게 쉬운데 보통인 사람은 진짜 일, 이 킬로그램가 빼기 힘들잖아요. 밥을 몇 끼 안 먹으면은 빠지기 쉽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거는 밥 먹으면 다시 찌는 살이잖아요. 그래서 밥 먹어도 크게 변화가 없는 제대로 된 살을 빼는 건 정말 힘들잖아요. 근데 저는 그거를 그래도 스트레스가 그렇게 크지 않게 다 할 수 있었던 방법을 찾은 것 같아요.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나만의 다이어트 규칙을 만들어라 해요. 일단 제 다이어트 규칙들을 말씀드릴 거예요. 첫 번째, 밥 먹기 전이나 중이나 후에 탄산수 한 컵 다 마시기. 탄산수가 다이어터 분들한테 유명한 거는 잘 아시죠? 근데 아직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있을 거고 탄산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좀 꺼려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적극 추천을 해드리자, 적극 추-, 추천을 해드리고자 저는 첫 번째로 이걸 골랐고요. 실제로 저한테 가장 많이 도움이 됐었던 다이어트 식품이기도 해요. 일단 탄산수를 밥 먹기 전에 먹게 되면요, 배가 불러서 확실히 배가 불러요. 배가 불러서 밥을 조금은 덜 먹게 돼요. 그리고 밥 먹는 중에 먹게 되면 그것 또한 배가 빨리 불러가지고 덜 먹게 되고, 제가 가장 효과를 많이 본 후에 먹게 되는 거는요, 저는 디저트 없이는 못 사는 사람이에요. 밥을 못 먹어도 몽쉘 한 박스 사가지고 하루 한 끼로 다 먹어버리기도 하고, 초코파이, 뭐 과자 이런 거 사가지고 먹는 게 삶의 낙인 사람인데, 그런 욕구를 좀 줄여줘요. 이게 그 밥 먹고 나면은 과일도 땡기고 입이 텁텁해가지고 뭔가 먹고 싶잖아요. 달달구리한 거를. 근데 그 욕구를 좀 충족시켜줘요. 살짝 콜라 같기도 하면서 입이 개운해져가지고 욕구를 충족시켜주는 효과가 있어서 저는 진짜 도움을 받습니다. 그래서 일단 너무 배고파도 집에 가서 탄산수 먼저 먹고 그 다음에 진짜로 그 음식이 먹고 싶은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던 것 같아요. 엄청 막 치킨이 너무 먹고 싶고 피자가 너무 먹고 싶은데 바로 집으로 향했을 때 탄산수를 들이키면은 음식이 진짜로 먹고 싶은지에 대한 정확한 확답이 내려지겠죠. 그래서 음, 이미 제 집에는 탄산수 이십오 병 그거를 쿠팡에서 사가지고 쟁겨놓고 맨날 먹고 있거든요. 그리고 저희 집에는 그것도 있어요. 탄산수 만드는 기계. 물, 물을 그냥 이렇게 넣기만 하면은 탄산 가스만 넣으면 탄산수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것만 있으면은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고 가스만 채워주시면은 저렴한 가격에 탄산수를 즐길 수도 있고, 여름에는 주스 이런 거 만들어 먹으면서 탄산수 넣고 얼음 넣어서 먹으면 진짜 꿀맛이에요. 참고로 저는 콜라도 싫어하고 탄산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 사람인데도 탄산수는 사랑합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탄산수는 트랩이고요. 라임 맛도 괜찮고 레몬도 괜찮고 오리지널도 다 괜찮아요. 깔끔한 맛이라서 드시려면 그거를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두 번째, 자기가 좋아하는 음식으로 다이어트하기. 자기가 싫어하는 음식 있잖아요. 좀 인터넷에 원푸드 다이어트, 뭐 바나나 다이어트 이런 거 되게 많은데 그런 걸로 하다 보면은 솔직히 평생 가는 다이어트를 할 수가 없어요. 단기간 일주일 동안 다이어트를 하신다, 어, 뭐 그러시는 분들은 하셔도 상관은 없을 것 같긴 한데, 그렇게 하다 보면 금방 도로 다시 찐다고 저는 생각을 해서 이왕 할 거면은 평생 할 수 있는 다이어트를 하고 싶잖아요. 저는 그거를 지향하기 때문에 그런 인터넷에 올라와 있는 뭐 양배추 샐러드 다이어트 이런 거 무작정 따라하기보다는 자기가 좋아하는 음식을 거기에 넣어서 one food 다이어트를 하게 돼도 좋아하는 음식으로 하기. 저는 일단 고구마랑 감자 이런 거를 되게 좋아해서 밥은 싫어해요. 쌀밥은 싫어해가지고 쌀밥을 주식으로 먹는 게 아니라 고구마, 감자를 구-, 주식으로 먹고 있어요. 그러면은 훨씬 다이어트를 한다라는 생각도 잘 안 들고 먹을 때 행복하다고 해야 되나? 그냥 맛있으니까, 내가 좋아하는 음식이니까 좀 더 즐겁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이어트라는 강박감에서도 좀 벗어날 수가 있고 최대한 오랫동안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 가공식품을 먹지 않고 예를 들어 사과, 뭐 감자, 바나나 이런 거를 그 자체로만 먹는 거예요. 그게 되게 유명한 다이어트라고 들었는데 저는 그 방식을 조금은 활용을 해서 그것만 먹는 거는 아니지만 다이어트식을 먹는다고 할 때는 그거 위주로 먹어요. 감자, 고구마, 그냥 다이어트식 사는 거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그럼에도 제가 추천하는 유일한 다이어트 식품이 있습니다. 그건 닭가슴살인데요. 듣기만 해도 뻑뻑하고 뭔가 맛없을 것 같고 비린내 나고 그런 인식이 있을 것 같은데 요즘에는 정말 제품 많이 나온 거 아시죠? 그 중에서도 제가 제일 좋아하는 닭가슴살이 있어요. 그게 꼬꼬빌 심쿵닭 닭가슴살입니다. 그게 진짜 맛있거든요. 여기 보면 이번에 처음으로 소세지도 사봤고요. 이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심쿵닭 칠리페퍼 오리지널. 개인적으로 치즈 데리야끼는 안 먹어요. 바나나 빨리 먹어야 되는데 다 썩었네. 좀 닭다리살 같이 결도 부드럽고 닭가슴살 같지도 않고 칼로리도 낮고 칠리페퍼가 진짜 맛있어요. 좀 맵찔이는 좀 많이 매워할 정도로 제대로 강한 맛을 주고 오리지널도 마-, 나쁘지는 않은? 한번 도전해 보실 분들에게는 심쿵닭 그 닭가슴살 진짜 추천드려요. 그리고 닭가슴살이 좋은 이유가 어제 좀 폭식을 했다. 그래서 양심적으로 오늘은 좀 관리를 해야겠다 싶었을 때 옆에서 누가 라면을, 누가 치킨을 먹고 이러면은 미치잖아요, 사람이. 저는 그렇거든요. 저는 옆에서 오늘은 좀 관리해봐야겠는데 누가 유혹하고 이러면은 진짜 정신이 피폐해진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진짜 좋은 거예요. 이게 또 맛있으니까 옆에서 누가 먹, 뭘 먹던지 간에 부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칠리페퍼 닭가슴살 칼로리는 구십구밖에 되지도 않고 간도 세고 맛이 좀 있다 보니까 여러 가지가 또 들어갔을 것 같기는 한데 그러면 뭐 어때요? 칼로리가 구십구인데 그런 것까지 신경 쓰면은 몸이 늙을 거예요, 아마. 그러니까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이왕 먹을 거 맘 편하게 드셨으면 좋겠어요. 세 번째 규칙, 밥보다는 과일 많이 먹, 먹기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밥보다 감자랑 고구마를 많이 먹었다고 했잖아요. 그것처럼 과일을 진짜 많이 먹었어요. 뭐 포도가 열량이 높아서 좀 그러니까 먹지 말라 막 이런 말도 있고 어, 좀 열량 높은 과일은 피해라 이런 말이 있는데 솔직히 저는 그걸 그렇게까지 신경 쓰지 않았어요. 그냥 밥 안 먹고 과일 먹는데 포도 한 송이 정도는 먹어도 되지 않나? 사과 하나 정도는 먹어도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항상 가지고 그냥 먹었는데 탄수화물 먹는 것보다는 다이어트 관리도 되고 어차피 그냥 백반 식사보다는 낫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자기가 좋아하는 과일을 많이 사다 놓고 뭐 집에 항상 아는 맛 있잖아요. 밥에, 김치에, 김에, 뭐 스팸 이런 거 있을 때 그런 거 먹지 말고 자기가 좋아하는 과일 양껏 먹기. 저는 이렇게 하니까 확실히 살이 빠진 것 같아요. 네 번째 규칙, 운동이 끝나고 아니면 일이 끝나고 뭐 학교가 끝나고 집 가는 길에 저만의 규칙을 세우는 게 네 번째 규칙이에요. 제가 어떤 규칙을 세웠냐면 집 가는 길은 항상 뭔가 배가 고프고 입이 심심하고 그래서 편의점에 가고 싶잖아요. 그래서 맨날 편의점 가서 젤리 먹고 뭐 초콜릿 먹고 이랬었는데 그걸 줄이기 위해서 규칙을 세웠어요. 꼭 뭘 먹든지 간에 계란 두 개 사서 먹기. 일단 편의점에 들어가게 되면은 다른 초콜릿이나 먹고 싶은 음식을 사기 전에 계란 두 개를 먼저 사서 먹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도 배가 고픈지 확인하기. 계란이나 그런 고구마 아니면 그런 다이어트식을 먹었을 때 포만감이 좀 생기면은 별로 먹고 싶지 않아질 때도 많거든요. 그 외에는 집에 도착했을 때 폭식을 할 가능성이 높잖아요. 먹고 집에 가게 되면은 가는 길에 소화가 되면서 집에 도착할 때쯤에는 그다지 뭐가 먹고 싶지 않은 상태가 됐거든요. 집에 가서 뭐를 먹더라도 많이 먹진 않게 되는 그런 상태가 되는 것 같아요. 아니면은 학교 갈 때 두유나 고구마 그런 걸 포장해서 가기도 하고 저의 배고픔을 많이 대비했어요. 그리고 그걸 습관화하는 게 중요하고요. 군것질거리를 집에서 저칼로리로 챙겨서 다니는 걸 추천드려요. 여섯 번째 규칙, 하루에 운동은 꼭 한 번씩 하기.
저도 오십육 킬로그램 그때쯤에는 진짜 운동하는 걸 엄청 싫어했어요. 보통 주말에 하루 종일 침대 위에서 안 일어나는 건 기본이었고 저는 엄청난 집순이어가지고 어디 나가는 것도 싫어하고 몸을 움직이는 것 자체를 싫어했는데 진짜 체력도 없고 이런 상태였어요. 살이 더 이상 빠지지 않아서 선택하게 된 게 운동이었는데 식탐이 너무 많다 보니까 먹고 빼자 이런 느낌으로 그렇게 운동을 하다 보니까 습관이 들어가지고 안 하면은 뻐근해요. 운동이 하고 싶어지더라고요. 그 생각을 처음 들게 해준 게 헬스장인데요. 가게 되면은 거울도 사방에 있고 제가 몸이 변하는 거를 실시간으로 볼 수가 있어요. 근데 그게 너무 재밌는 거 있죠. 팔뚝살 운동을 한 번만 하기만 해도 여기 만져지는 살이 사라지고 얇아지고 이런 걸 느껴가면서 운동하는 게 진짜 재밌거든요. 하루가 지나갈수록 다리가 얇아지는 그런 걸 보게 되면은 운동할 맛도 나고 스트레스도 없고 건강해지고. 근데 지금은 코로나도 있고 환경적인 요소 때문에 저도 헬스장을 안 가고 있는데 매일 홈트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같이 식탐이 많고 먹는 거를 포기 못 하시는 분들은 운동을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근데 먹는 게 다 고칼로리 음식이면 안 되는 거 알고 계시죠? 이제까지 제가 말했던 것대로 드시고 운동을 하시면은 살이 빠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일곱 번째 규칙은 밥 먹을 때 다른 일 하지 않기예요. 요가 수련인 분들이 많이 하는 거라고 들었는데요. 밥을 먹을 때 아무 일도 하지 않아야 된다고 해요. 내가 무엇을 씹고 있는지 그리고 얼마나 씹고 있는지 그런 거를 의식하고 입안의 음식을 생각하면서 밥 먹는 과정을 집중하는 거죠. 뭐 티비를 보거나 뭐 다른 일을 하면서 밥을 먹게 되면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이 먹게 되고 의식적으로 스무 번은 씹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씹게 되면은 평소보다 좀 덜 먹었는데도 훨씬 더 빨리 포만감이 찰 수도 있고 뭔가를 먹었다는 그 느낌이 더 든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환경이 이거를 할 수 있는 분들은 최대한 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환경이 안 되더라도 혼자 밥 먹을 일이 생기면은 꼭 한 번씩 내가 무엇을 먹고 있고 얼마나 씹고 있는지에 대해서 생각하시면서 집중하시면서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제가 절대 추천드리지 않는 다이어트법들을 말씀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자면 여섯 시 이후부터 금식, 음, 간헐적 단식, 무조건적인 단식이에요. 단식이 안 좋다는 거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안 좋다는 걸 알고 있음에도 많이들 실천하시는 부분이 있잖아요.
이런 단식 다이어트들은 포기하기 진짜 쉬운 거 아시죠? 대표적으로 여섯 시 이후부터 금식. 이거는 밤에 친구랑 약속만 생겨도 작심삼일 하기 쉬운, 제일 쉬운 다이어트 규칙이에요. 다이어트 한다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왜 항상 다이어트만 시작하면 이렇게 약속이 많이 생기지? 아니면은 다이어트만 시작하면은 먹을 복이 많아진다 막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그렇게 따지면은 다이어트를 영원히 할 수 없으실 거예요. 다이어트 할 때 약속이 많은 것도 전혀 문제가 없어야 하고, 다이어트 할 때 먹을 복이 많이 생겨도 괜찮아야 돼요. 그래서 규칙을 만들 때 이런 부분들은 항상 생각을 하시고 만드셔야 돼요. 실천이 정말 가능한 건지, 지금 내가 몸무게에 너무 충격을 받아가지고 극단적인 방법, 규칙부터 세운 건 아닌가, 그거를 꼭 생각해 보셔야 되고, 확실히 여섯 시 이후부터 금식을 하실 수 있는 분들이 있을 수는 있어요. 뭐 방학하신 학생분이시거나 야식을 습관적으로 뭐 드시지 않는 분들은 또 하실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런 분들이 많지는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다이어트를 한다고 해서 사회에서 도태되는 삶을 살 수는 없잖아요. 평생 갈 수 있는 다이어트 규칙을 만들어야 해요. 여기서 또 나올 수 있는 게 간헐적 단식인데요. 간헐적 단식도 솔직히 평생 동안 하실 수 있는 분들이 하셔야 돼요. 이것도 안 하면은 바로 돌아온다고 제가 듣기도 하고 바로 돌아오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해봤을 때는. 간헐적 단식을 다이어트법으로 써야겠다, 나 이제부터 간헐적 단식 다이어트 한다, 이렇게 말을 하, 하시지 마시고 간헐적 단식은 항상 시행하는 걸로. 예를 들어 저는 이렇게 했어요. 고구마, 감자 이걸 주식으로 먹으면서 고칼로리 음식들 있잖아요. 라면, 뿌링클, 치킨, 피자 뭐 이런 음식들은 간헐적 단식 느낌으로 먹었어요. 그거를 뭐 점심에 먹었다, 빡빡하게 간헐적 그거를 지키려고 하는 게 아니고 엽떡을 먹었다 점심에, 그럼 저녁은 안 먹거나 탄산수 먹기, 아니면 과일 조금 먹기, 이런 식으로 하고, 뭐 저녁에 먹었다 하면은 그 이후부터 아침 공복을 유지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죠. 아침 러닝도 뛰거나 그런 식으로 어, 고칼로리 음식을 먹을 때만 간헐적 단식 느낌으로 하기. 평소에는 간헐적 단식 다이어트를 한다는 말은 하지 않기. 그리고 요즘에 많이 뜨는 영상이 하나 제가 봤는데, 피지컬갤러리 채널 아시죠? 그 채널에 적게 먹어도 살이 빠지지 않는 이유, 이 영상에서 이만 칼로리를 평균 섭취 권장량인데 천 칼로리를 먹는다고 해서 그만큼의 살이 빠지는 게 아니라고 하잖아요. 생존 본능에 이 반응을 해서 머리카락이 빠진다고 하잖아요. 저도 엄청 공감을 하고 있어요. 굶는 다이어트를 해봤기 때문에 굶으면은 바로 머리가 우수수수 날아갑니다.
저는 안 그래도 머리가 진짜 없는 편이고 얇고 힘이 없어요. 탈색을 여러 번 했었던 머리라서 굶고 스트레스 받으면 머리가 진짜 엄청 많이 빠지더라고요. 단식은 진짜 이런 식으로 머리만 빠지지 살도 빠지긴 해요. 근데 금방 돌아오고, 제가 주변에서 단식 다이어트를 하셨던 분들 중에 가장 안 좋았던 예가 지금은 병원에 입원해 계시거든요. 진짜 몸이 안 좋아져가지고 입원까지 하는 경우를 봤습니다. 그래서 단식은 정말 추천드리지 않고 평생 갈 수 있는 다이어트 하셔야 합니다. 저는 참고로 저번 주에 떡볶이에 핫도그 먹었고요. 라면도 두 번이나 먹었고요. 과자 제가 너무 좋아해서 과자도 엄청 여러 번 먹었고요. 또 뭐 먹지? 치킨도 한 번 먹었어요. 근데 몸무게는 빠졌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이 탄에서 저의 홈트에 대한 영상을 찍어보려고 해요. 스트레스 없이 평생 할 수 있는 다이어트 같이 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저는 일단 이상향이 높은 사람이라서 제 이상향이 아이유라고 말씀드리면 아이유의 몸이요. 아이유 얼굴 아니고요. 아이유의 체형을 바라다 보니까 굳이 뺄 몸이 아닌데도 열심히 다이어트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절대 전문가가 아니고 저도 도전자다 보니까 정확하지 않은 정보나 잘못된 정보가 있을 수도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댓글로 꼭 피드백 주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볼게요. 안녕.